네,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결국 만리장성도 넘었습니다. 지난해 세계 최대 통신시장인 중국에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점유율이 1위로 등극했는데요. 시장조사기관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17.7%로 1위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.
네, 삼성전자 그동안 중국 시장에 이제 꾸준히 진출해서 팔아왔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1위를 한 거는 이번이 처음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렇습니다. 이 1999년 처음으로 이 중국 시장에 진출했는데 이 삼성전자가 그동안 보급형에서 프리미엄 제품까지 정말 다양한 단말기를 선보였거든요. 1억 7,800만 대로 세계 최대 규모인 이 중국 시장에서의 1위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또 가뜩이나 중국에서요, 외국 업체에 대한 뭐 규제도 텃세도 심하잖아요.
네.
또 짝퉁, 소위 짝퉁도 이제 많은 중국 시장에서 1위를 차지했는데요. 그 바탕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?
네, 우선 중국 통신사들과의 긴밀한 협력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 삼성은 그동안 차이나 모바일이나 차이나 텔레콤과 같은 이 중국 내 통신 사업자와의 긴밀한 협력을 위해서 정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.
음. 네.
삼성전자가 스마트폰 핵심 부품을 이렇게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생산할 수 있는 이 제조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기 때문에 중국 통신사들의 구미에 맞는 다양한 제품을 제때제때 공급해서 시장을 늘릴 수 있었다는 분석입니다.
아.
그리고 여기에 지난해 출시됐죠. 갤럭시 S3와 갤럭시 노트 2가 연달아 히트하면서 이 세계적인 삼성전자의 브랜드 위상이 높아진 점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겠고, 이 프리미엄 제품에만 치중했던 애플과는 달리 이 중저가 스마트폰을 다양하게 선보인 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.
네. 그렇군요.
네, 반면 한때 거대 제국을 이뤘던 노키아의 중국 내 성적도 공개됐다면서요.
네, 이 노키아는 초라한 성적과 함께 군소업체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. 2011년만 하더라도 29.9%의 점유율로 1위에, 부동의 1위를 유지를 하고 있었던 노키아가 작년 점유율이 3.7%로 급락해서 7위에 그쳤는데요.
네. 와.
1년 만에 무려 25%포인트 하락한 수치입니다. 정말 놀라운 수치가 아닐 수 없죠.
오.
네.
네.
네, 참 정말 놀라운 수치네요.
네.
네, 참.
<laughs> 네,
팍 떨어졌어요.
네, 중국
예.
그렇습니다.
시장에서 삼성전자의 1위, 분명 그 의미가 있을 겁니다. 조만간 선보일 갤럭시 S4가 중국 시장에 출시되게 되면 점유율도 상당히 달라지겠죠. 올해는 스마트폰 이외에도 태블릿 PC와 같은 다양한 스마트 기기의 점유율 확대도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.